세스 고딘이죠. 예, 뭐 자주 보랏빛 소가 온다 뭐 이런 거. 세상에서 가장 나쁜 상사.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나쁜 상사 밑에서 일하는 건지도 모른다. 당신의 상사는 일간일 수 있다. 당신이 이룬 성과는 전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있다. 게다가 괜찮은 클라이언트를 데려오지 못해서 쓸데없는 일을 계속하게 만들 수도 있다. 아니면 업무에서 온 모든 통찰력과 관심, 열정에 맞는 보상을 제시하지 않을 수가 있다. 심지어 타당한 이유 없이 한꺼, 한밤중에 사람을 깨울 수도 있다. 업무에 대한 걱정을 조금이라도 더하게 만들 심산으로 잠든 직원을 깨우는 것이다. 결정적으로 그들은 우리의 능력에 대해 잘못된 기대를 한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당신은 누군가를 떠올릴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세상에서 가장 나쁜 상사는 우리 자신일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상사는 바로 자신이기 때문이다. 좋은 상사라면 직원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면서도 실패했을 때는 쉴 수 있는 틈을 준다. 우리에게 필요한 상사는 부지런하면서도 참을성 있고 통찰력을 갖춘 사람이다. 우리는 우리를 신뢰해주는 상사가 필요하다. 나는 이따금 당신 자신을 믿으세요라는 말을 하곤 한다. 당신을 믿으세요 대신 당신 자신을 믿으세요라고 말이다. 당신 자신이란 누군가? 믿음을 주고 믿음을 받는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여정에 있는 동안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나를 믿어주는 상사이다. 공황 상태에 빠지지 않고 매번 외부의 확인을 받으며 받으려 하지 않으며 오랫동안 함께 일할 수 있는 상사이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상사에게, 즉 나 자신에게 바라는 것은 어떤 일을 해내는 능력을 갖췄다고 바라봐 주는 것이다. 지금 우리가 스스로를 대하는 것처럼 누군가 나를 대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는 절대 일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이제 자신을 훈련시켜야 된다. 자기 자신을 믿고 일의 과정을 믿으며 나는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고 믿어야 할 때이다. 월드시리즈 포커 챔피언인 애니 듀크는 좋은 결정과 좋은 결과물 사이에서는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알려준다. 좋은 결정이란 모든 선택지와 확률을 바탕으로 내린 결정으로 좋은 결과물이 나타날 수도 아닐 수도 있다. 그건 숨은 답을 찾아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운에 따른 결과이기 때문이다. 좋은 과정을 거쳤다고 해서 원하는 결과로 보장할 수 없는 것처럼 좋은 결정과 앞으로 일어날 일은 별개의 문제다. 당신이 미국을 횡단하려 한다면 직접 운전하기보다는 항공편을 이용하는 게 안전하다. 미국 북서쪽에 있는 리, 리노가 목적지라면 가장 안전하게 가는 방법은 자동차를 운전하는 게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것이다. 설사 리노행 비행기를 탔다가 사고로 사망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가 생전에 리노로 가는 방편을 비행기로 택한 것이 나쁜 결정이었던 것은 아니다. 타인을 위해서 창의성을 발휘하는 것 과정 또한 마찬가지다. 특정 작업이 반향을 얻지 못했더라도 사람들의 반응이 마음에 들지 않았더라도 작업의 과정을 훌륭할 수가 있다. 그건 우리가 찾는 바와 창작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정을 건너뛰고 결과물에만 초점을 두는 것은 일을 망치는 지름길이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가 아닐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서 사회에 이바지할 일을 찾기 위해서 말이다. 이러한 여정을 떠나는, 떠나는 유일한 방법은 시작하는 것뿐이다. 하지만 잘 될 거란 보장은 어디에도 없다. 사실 우리가 하려는 일의 대부분은 잘 되지 않는다. 그렇지만 우리의 의도, 다른 사람을 돕겠다는 생각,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생각, 중요한 작품을 만들겠다는 생각, 바로 이런 의도들이 실천 습관의 핵심 요소가 되는 것이다. 프랙티스는 결과물의 성공 여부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이것은 함정이다. 결과를 보장하려면 산업적 동일성이 있어야 된다. 이미 검증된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무용한 노동자를 대체할 수 있는 방식이어야 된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면 아무나 고용하면 된다. 결정한 일을 진행하는 것은 자신이 그 일을 더 잘하도록 쏟을 능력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일이다. 배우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향상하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다. 결과에 대해서 확실한 보장을 찾는 건 해답이 없는 일일 뿐더러 찾는다고 한들 아무 소득도 없으면 가능성을 여는 게 아니라 끝내버리는 일이다. 영국의 록그룹 블랙사바스의 드럼 연주자였던 빌 워즈가 그들의 첫 히트곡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생각나. 저는 그곳이 흥행에 실패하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곡 자체는 매우 뛰어나다고 생각했죠. 가면을 쓴 기분. 적어도 나는 일을 최고로 잘했을 때 이런 기분이 든다. 천구백칠십팔 년 심리학자 폴린 클랜스와 수잔 임스가 가면증후군이라는 별명을 붙이기 훨씬 전부터 우리는 그런 증상을 겪었다. 가면증후군은 우리 머릿속의 소리이다. 우리에게는 손을 들 일도 물속으로 뛰어들 일도 무대 위에 설 일도 없다는 걸 명심하게 만드는 그런 소리 말이다. 나도 종종 가면을 쓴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다. 그건 내가 하는 최고의 일은 이전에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이기 때문이다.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노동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혁신, 원활한 소통, 그리고 의사결정이 필요한 직종에 종사하는 것으로 추산되었다. 그들이 가면을 쓴 것 같다는 생각에 매일 노출된다. 일이 어떻게 될지 확신하지 못하는 건 당연하다. 어떻게 그걸 확신할 수가 있겠는가? 설명서가 있거나 효과가 입증된 세계 최고의 성과 창출 방, 운영 방식 같은 건 당연히 없다. 혁신의 본질은 마치 무언가를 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다. 멋진 일을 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그 일이 잘 될 것처럼 행동하고 참여할 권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그러다 보면 좋은 결과를 내는데 필요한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가면증후군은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신호이다. 그 과정을 신뢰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마음으로 일하고 있다는 의미다. 다만 자신감은 과정을 신뢰하는 것과 다르다. 이건 결과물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느끼, 드는 감정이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식축구 선수 조 네이머스는 뉴욕 제츠팀을 슈퍼볼 우승으로 이끌 수 있다고 보장하며 언론에 자신감을 드러냈다. 프로 선수들은 누구나 자신감을 찾지만 절반 이상이 경기에서 패한다. 모든 경기, 모든 토너먼트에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지만 지는 선수가 나온다. 이러한 사건을 통제하려고 하면 심적 고통과 좌절이 따른다. 그보다 더 최악인 건 시작도 하기 전에 결과를 보상받아야 한다면 절대 시작할 수가 없다는 점이다. 자신감을 대신할 수 있는 마음가짐은 과정을 믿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마음으로 일하며 어떤 결과든 겸허히 받아들이는 자세다. 우리는 가면을 쓰고 있다. 하지만 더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마음으로 쓴 가면이다. 가면 증후군을 알린다는 건 우리가 혁신하고 있고 사람들을 이끌고 있으며 무언가를 창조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정체성은 행동을 만들고 행동은 습관을 형성하며 습관은 실천 습관의 일부가 된다. 따라서 프랙티스는 우리를 목적지로 데려다주는 유일한 수단이 된다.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작가가 되어야 된다. 인정받는 기업가가 되기 전에는 일단 무언가를 이뤄낸 사람이 된다. 나는 뭐뭐뭐이지만 아직 사람들이 모를 뿐입니다라는 말과 저는 뭐뭐뭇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제가 그렇다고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말은 완전히 다른 소리다. 우리가 가진 유일한 선택지는 일단 시작하는 것이다. 그리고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바로 지금 있는 곳이다. 전략 전문가인 이모겐 루이는 효과적인 목표란 최종 결과에 바탕을 두는 게 아니라고 설명한다. 효과적인 목표는 결과물보다 과정에 노력을 쏟는 것이다. 노력은 우리가 온전히 통제할 수가 있다. 그리고 노력을 기울일 단 한, 하나의 방법은 일단 시작하는 것이다. 불편은 패턴을 보여준다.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쉽게 설명하지 못한다. 저는 약 백팔십 센티미터, 백팔십삼 센티미터입니다라는 말은 맞는 대답이 아니다. 키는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반면 저는 요리사입니다라는 대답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우리는 리더나 작가와 같은 역할이 타고난 권리며 제자리에 고정된 것으로 우리가 그런 사람이거나 혹은 아닌 것으로 믿도록 강요됐다. 그러나 진실은 간단하다. 리더가 되고 싶다면 조직이나 단체를 이끌어라. 작가가 되고 싶다면 글을 써라. 저는 뭐뭐뭇을 제공하겠습니다라는 각자 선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것이다. 일단 시작하기만 하면 그런 사람이 된다. 이런 생각의 전환이 간단하다는 걸 알면 지금 이 순간에 불편하거나 회의적으로 느껴진다. 프랙티스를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평생 주어진 대로 살다가 새로운 리듬과 원칙에 따르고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에 존재하려고 한다면 이는 쉽지도 않고 편하지도 않다. 물론 그러한 불편은 좋은 신호다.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드류 네르나비치는 업계 최정상에 있는 만화가다. 그는 잡지 뉴요커에 그 누구보다 많은 만화를 실었다. 그 꿈의 직업은 아닌가? 집에서 잠옷바람으로 몇 분간 웃긴 이야기를 떠올린 다음 스케치해서 돈을 번다. 분명 재밌게만 한 일은 아니겠지만 이 일은 진짜 탤런트가 있는 사람, 천재, 그리고 그걸 이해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진 일이다. 그래서 드류 베르나비치가 자신의 책상 사진을 인터넷에 올렸을 때 큰 화제가 됐다. 그는 천재가 아니다. 그저 우리보다 종이가 더 많았을 뿐이었다. 당신이 그림 그리기를 포기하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작품을 거절하게 될까? 반면 재미있는 만화를 그리는 법을 터득하기 전까지는 그저 그런 만화를 얼마나 많이 그려야 될까? 분명한 것은 이 두 가지 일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다. 로큰롤 명예의 전당에 오른 드럼 연주자 데이브 그롤이 말했다. 미 힙합계 전설 닥터 드레, 알이엠 리드 보컬리스트 마이크 스타이프, 잭 브라운 밴드 보컬 잭 브라운. 이들을 보면 공통점이 전혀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각자 매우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들의 이야기는 거의 완벽할 정도로 똑같습니다. 모두 십에서 십삼 세 때 음악가가 되고 싶다고 마음먹었죠. 음악적 스킬을 십 대에 발전시켰다는 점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핵심은 그들이 어릴 적 음악가가 되겠다고 결심한 순간부터 꾸준히 노력해왔다는 것이다. 그들은 어린 시절 거울을 볼 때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음악가로, 예술가로, 그 여정에 전념하는 사람으로 보았다.
십 대라는 것에 무슨 마법 같은 건 없다. 다만 이미 발전시켜온 정체성을 버릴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기가 쉽다. 예술가가 되기로 언제 결심했는지는 프랙티스를 따르는 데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결심한다는 데 있다. 우리 어머니가 그 결정에 개입했든 안 했든 상관없이 말이다. 그냥 하면 된다. 아티스트 웨이의 저자 줄리아 캐머런이 소개한 모닝 페이지라는 습관은 내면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 뮤즈나 신비로운 마법의 힘이 아닌 그저 우리가 선택한 정체성의 진실을 드러낸 것이다. 매일 무엇인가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제 창의적인 사람이다. 하기로 정한 일을 실행하고 예술가가 되어라. 계획하지 말고 그냥 예술가가 되면 된다. 예술가인 것처럼 행동하는 게 정체성을 찾는 방법이다. 글쓰기는 창의적인 사람이 되는 만능 해결책이다. 화가, 기업가, 상담사, 서커스 배우 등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써 내려갈 수가 있다. 그러한 글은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법과 세상을 바꿀 방법을 적은 영구적인 기록이다. 글은 혼자서 쓸 수가 있다. 다른 사람이 절대 보지 않을 노트에 쓰면 된다. 그렇지만 공개적으로 글을 쓴다면 훨씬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내가 쓴 글이 사람들 앞에 공개되면 정체성이 확립되는 것이다. 블로그에 매일 글을 올려봐라. 블로그는 사용하기도 쉽고 비용도 들지 않으며 당신이 누구이고 무슨 일을 하는지 세상에 알려지기 전에 당신의 정체성을 확고히 해줄 것이다. 작가는 글을 쓰고 육상선수는 달리기를 한다. 당신도 당신의 일을 통해서 정체성을 확립하라. 테이블 마술이나 최면 같은 심리 마술이 성공한 건 아주 간단한 한 가지 이유 때문이다. 그건 마술사가 쓰는 속임수를 우리가 모른다는 것이다. 불가능할 것 같은 일이 벌어지는 긴장감 도는 상황과 불가능한 일은 절대 일어날 리가 없다는 자신감이 결합한다. 바로 그렇게 마술이 성공하는 것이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지 궁금하지만 그런 의구심은 버려야 된다. 일단 방법을 알고 나면 모든 긴장감이 즉시 사라지기 때문이다. 예술을 평가하는 일도 마찬가지다. 사람들은 우주와 교감을 할 수 있다고 믿고 싶어한다. 그래서 예술적 영감을 주는 뮤즈가 창의적인 사람들에게 아껴놓은 진실을 속삭여 준다고 말이다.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 남다른 경험을 했다면 생각하면 경이감을 받아들이기 쉬워진다. 나는 창의적인 과정에서 글 쓰는 걸 아주 좋아한다. 날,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그물에 닿기를 바라며 텅 빈 곳을 응시하는 것, 초월 상태에서 나를 향한 하늘의 명을 따르는 건 어떤 기분일지 상상하는 건 너무 즐거운 일이다. 다만 그게 예술이 이루어진 과정에 존재하는 비밀은 아니다. 예술에는 비밀이랄 것이 없다. 자신을 믿고 할 일을 시작하는 실천 습관만 있을 뿐이다. 내 친구 알란과 빌이 와이오밍주에서 작은 행사를 열었는데 행사 세 번째 되는 날엔 참석자 모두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플라잉 낚시 강습을 받아야 한다. 경험 삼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늘 했지만 실제로 물고기를 잡아야겠다 생각하지 않았다. 잡은 뒤에 놀아준다고 하더라도 말이다. 그래서 낚시 강사가 내 낚싯대를 설치해줄 때 낚싯바늘 없이 미끼만 달아달라고 부탁했다. 강사는 이상하다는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긴 했지만 낚시 도구함에서 미끼만 찾아와 그렇게 달아줬다. 다음 몇 시간의 경험은 특별했다. 나는 물고기를 낚을 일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 더욱 그랬다. 반면 내 친구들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동분서주했다. 그들은 물고기가 어떻게든 낚싯바늘을 물기를 간절히 바라는 듯이 보였다. 하지만 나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결과물인 물고기에 연연할 필요가 없었으므로 낚시 습관 자체를 만드는 데만 집중할 수가 있었다. 낚싯대를 던질 때의 리듬이나 자세 같은 낚시 속의 물리학에만 집중했다. 전문 낚시꾼이 되면 물고기를 낚아 집으로 가져갈 수가 있었다. 그게 바로 내일 낚시하러 가는 동력이 되는 것이다. 하지만 물고기를 잡는 건 낚시 습관을 기르는 일에 따라오는 부산물이다. 이처럼 습관을 바르게 잡는다면 그 노력으로 시장의 문이 열릴 수 있을 것이다. 조각가이자 작가인 엘리자베스 킹은 의욕이 떨어질 때 우리를 과- 구해주는 것 과정이라고 한다. 이 말은 낚시에도 적용된다. 낚시하는 사람들은 물고기를 빨리 잡을 손쉬운 방법을 찾는다. 하지만 그런 동안 낚시 습관을 기르는 일에는 소홀하게 된다. 따라서 프랙티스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을 하게 될 때까지 판단을 제쳐두는 것이 현명하다. 강태호는 비슷하네요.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나 조건이 완벽할 때는 없다. 예기치 않게 주변 상황이 나빠지기도 하고 경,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흔들린다. 특히 심술궂은 내면의 소리가 들린다. 나는 거부당했어. 사실 이런 상황을 나열하자면 한도 끝도 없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의욕이 떨어졌다. 모든 관계를 끊고 주저앉거나 그저 포기하고 싶다. 바로 그럴 때 프랙티스가 우리를 구해준다. 그 패턴은 믿을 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다음 스텝은 그것뿐이기도 하다. 중국의 단양 쿤산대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철교로 그 길이는 백육십사 킬로미터에 달한다. 한편 보시댕 대교 역시 길기로 유명한데 그 길이는 겨우 오백십팔 미터 정도로 단양 쿤산대교에 비하면 약 오백분의 일 수준이다. 두 다리 사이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보시댕 대교는 세계에서 가장 긴 단일 지간 다리이다. 다리만 위치한 곳에 강물이 너무 깊어서 지점을 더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강을 가로지르도록 세워야 했다. 반면 단양 쿤산대교는 수천 개의 지간이 있다. 하나가 아닌 여러 다리가 연이어진 셈이다. 성공한 창작자 경력은 모두 이와 비슷한 프랙티스에서 비롯된다. 작은 다리가 이어져 하나의 큰 다리가 되는 것처럼 실천 습관의 패턴 역시 그러하다. 물론 각 다리를 세울 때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뜻을 꺾을 만큼 커다란 두려움을 느낀다. 그렇다 하더라도 한순간의 기적이 아닌 습관을 들이는 데 필요한 일련의 단계를 거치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저 조용히 따를 것일까? 그러나 나는 당신이 그렇게 하지 않기를 바란다. 세상을 지배하는 산업 시스템은 프랙티스가 마치 탤런트나 마법인 양 잘못 표현하고 있다. 그 시스템은 우리가 조용히 있기를 바란다. 그래서 자신을 불충분하다고 여기고 체질을 따르며 손뼉치는 모임에 가입하세요라고 말한다. 우리는 주변이 시끄러워지는 것, 선택지가 많아지는 것, 이런저런 권유가 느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그러나 이런 소음은 우리 주변 곳곳에 있다. 평범한 광경 속에 흘러가는 사람들의 의미 없는 제잘거림이나 무언가 원하는 바가 있는 사람이 야단법석을 떠는 소리가 더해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소음이 많지만 사람들 사이에 의미 있는 연결고리나 이끄는 힘은 부족하다. 사회에 이바지할 작품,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 작품이 필요하다.
판매일은 이기적인 행동으로 보이기도 한다. 우리는 사람을 괴롭게 하는 일은 피하려고 애쓰는데 그것은 누군가를 조종하게 될까봐 두려운 마음에서다. 여기 내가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있는지 확인할 간단한 방법이 있다. 이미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사실을 지인들이 발견했을 때 그것을 내 도움으로 알게 됐다는 점에서 기뻐하는지 그것만 생각해보면 된다. 예술가에게는 더 좋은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세상에 이바지할 기회가 있다. 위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작품을 만들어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작품은 우리 본성에서 더 좋은 부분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서로 연결한다. 기업가는 제품을 더 저렴하고 빠른 속도로 만들려고 한다. 그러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인 사람이라면 그 이상의 것을 포함해 사람들을 도우려고 한다. 우리는 시킨 대로 하는 기계가 아니다. 사, 우리가 존재하는 건 사람들을 돕고 이끌기 위해서다. 누구나 자, 마음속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사람들의 비판을 피할 한 가지 방법은 그들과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말한 요점을 따라 말하거나 전해들었던 말을 메아리처럼 반복하며 몸을 숨기는 것이다. 산업사회는 우리가 원자재 공장에서 돌아가는 톱니바퀴의 톱니처럼 쉽게 대체할 수 있는 존재이길 바란다. 하지만 누구나 마음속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모두 다르다. 사람마다 경험과 꿈, 공포의 대상이 다르다. 물론 내 목소리를 내었는데도 일이 잘 되지 않을 수가 있다. 그러나 그 목소리조차 내지 않고 담아둔다면 결국은 독이 되고 말 것이다. 우리가 목소리를 마음속에 담아두는 이유는 자신의 통찰력과 선한 마음을 아끼지 않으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자신이 충만한 사람이 아닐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숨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우리에게 의지하는 사람, 우리의 도움이 가장 필요한 사람들을 멀리하는 것이다. 다시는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그 아이디어를 사람들과 공유하기 망설여진다. 음. 아이디어를 뺏기면 어쩌나 걱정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런 식의 마음가짐으로는 더욱 부족해질 뿐이다. 나를 응원하고 더 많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사람에게서 나를 떼어내는 일이기 때문이다. 창의성이란 사람들과 공유할수록 더욱 커지는 것이란 걸 깨달아야 된다. 각자의 최고 작품을 나누면 더욱 좋은 작품을 만들 수가 있다. 풍부함은 배로 늘고 부족함은 줄어든다. 활발히 나누는 문화는 혼자만의 능력 그 이상을 가능하게 한다. 자신의 목소리를 믿지 못하거나 아직 목소리를 찾지 못했다면 침묵을 합리화하기 쉽다. 게다가 거절당할 바에는 목소리를 내지 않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게 된다. 이건 자신을 갉아먹는 행위다. 결국 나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이기적인 사람이 되고 다른 사람 또한 믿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케냐의 사회적 기업가이자 작가인 케네디 오데드는 케냐 빈민가 키베라의 처참한 가난 속에서 살았다. 이천사 년 그는 시간과 열정 외에는 아무것도 투자할 게 없는 상태로 키베라 청소년을 돕기 위한 영리, 비영리 단체 에스오, 에스에이치오, 에프씨오를 창립했다. 시작은 축구팀을 조직하는 일이었다. 그리고 나서 나눔에 초점을 두는 조직으로 성장했다. 이제 에스에이치오, 에프씨오는 케냐 전 지역의 가난한 지역의 병원, 깨끗한 물, 공중화장실, 그리고 기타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한다. 케네디 오데드는 일련의 과제 혹은 해야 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울 수 있기 때문에 도운 것이다. 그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슬럼가에서 자랐다.
우리 중 대다수는 짐작으로만 가능한 환경이다. 내 자아에만 초점을 맞추기 쉬운 환경이다. 내 급한 사정, 내 할 일, 내게 필요한 것. 하지만 케네디 오데드는 다른 선택을 했다. 자신에게만 초점을 맞추는 대신 세상에 초점을 맞춘 것이다. 병균이 득실대는 물을 식수로 사용하는 마을에 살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당신은 정수하는 법을 찾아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 방법을 무료로 사람들과 공유할 것인가? 이기적인 생각이지만 그렇게 하는 건 공평하지 않, 않다고 여기게 된다. 하지만 마을 전체가 깨끗한 물을 사용한다면 마을의 생산성은 훨씬 높아질 것이다. 그 덕분에 마을 주민 모두의 생활 수준 또한 높아진다. 더 많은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 수가 있다. 경제적인 벌이와 상관없이 마을 주민들이 느끼는 기쁨은 배가 되어 돌아온다. 문화 또한 마찬가지다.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그것이 널리 퍼진다면 살기 좋은 세상이 되는 것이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피타고라스는 종종 세상의 이치에 혼란을 느끼는 수학자들의 무리를 이끌곤 했다. 그들은 만물이 가능한 법을 이해하는 데 핵심이 되는 건 원래 소리보다 큰 진동수를 가진 소리인 오버톤이라고 생각했다. 피타고라스 학파의 주요 작업은 우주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사물을 기본 구성 요소로 나누는 법을 연구하는 일이었다. 하루는 피타고라스가 어떤 이론에 막혀서 끙끙거리다가 머리를 식히기 위해서 산책에 나갔다. 길을 걷던 중 대장간 일꾼을 앞을 지나가다가 다섯 명의 대장장이가 함께 망치를 두드리는 소리를 듣게 됐다. 그들이 리듬에 맞춰서 망치를 두드리자 쾅쾅하는 소리가 아름다운 음을 만들었다. 다섯 개의 망치 소리는 조화를 이루었고 마치 노랫소리 같았다. 피타고라스는 곧장 가게로 들어가서 그들의 망치를 들고 났다. 소리의 조화를 알아보고 싶었고 어쩌면 헤매고 있는 이론의 비밀을 풀어줄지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 후 몇 초 동안 피타고라스는 각 망치를 이리저리 측정했다. 왜 망치가 똑같, 정확히 똑같은 소리를 내지 않는지, 무엇보다 다섯 개 망치를 동시에 두드리면 왜 그토록 아름다운 소리가 되는지 궁금했다. <clears throat> 음. 피타고라스의 노력 끝에 망치 네 개의 무게 비율이 울림소리를 조화롭게 만든다는 걸 알았다. 각 망치는 다른 망치의 배수에 해당되는 무게를 가지고 있다. 내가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그 어떤 조화 규칙도 따르지 않았던 다섯째 망치였다. 다섯째 망치는 논리에 맞지 않았다. 나머지 네 개의 망치가 보이는 규칙에 따르지 않았고 규칙 면에서 보면 무시해도 될 정도였다. 오랜 세월 다른 학자들이 그랬듯이 피타고라스도 성과, 생각하기 성가신 데다가 규칙에 들어맞지 않는 자료인 다섯째 망치는 무시한 채 처음 네 개 망치를 연구한 결과만 발표했다. 그러나 들어맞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 다섯 번째 망치야말로 전체 망치 소리의 비밀이라는 게 밝혀졌다. 다섯 번째 망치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완벽하지 않아서였고 화음체계에 도드라진 소리로 진폭이 더욱 증가했기 때문이다. 그 망치가 없었다면 나머지 망치들이 낸 소리는 조화를 이루지 못했을 것이다. 다섯 번째 망치의 힘은 증명되지도 분명하지도 격려받지도 못하는 것이었다. 우리가 다섯 번째 망치와 같이 되려면 어떻게 할까? 프랙티스를 선택하고 자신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라고 믿으면 되는 것이다. 완벽한 내일은 없다. 아직 다가오지 않는 미래에 관해서 생각하는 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고통이다.
우리는 내일 역시 바라는 대로 일이 되지 않을 거라고, 과거에 대한 후회로 가득 차 있을 거라고 상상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어떤 일이 가능한지 예상할 수가 있고 상황을 좋게 만들 기회는 있다는 것도 알지만 우리는 망설인다. 더 나은 미래는 한 발짝 더 멀어지는 것 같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는 모습을 후회스러운 모습으로 후회스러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자신을 발견하면 더덥다는 생각이 든다. 세상에 전염병이 퍼져있을 때만 그런 게 아니다. 모든 통로는 닫혀있는 것 같고 바라던 완벽한 내일은 오지 않을 것 같다. 우리가 바라던 모습의 내일을 보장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일은 아무것도 없다. 가능성에 등을 돌리고 그저 흘러가는 대로 몸을 맡기는 게 더 쉬울지 모른다. 다만 더 나은 미래로 가고 싶다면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기반을 닦을 방법을 찾으면 된다. 기회를 잡기로, 목소리를 높이기로, 사회에 이바지하기로 마음먹는 것이다. 인생을 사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지나가도록 두는 것이다. 불어오는 바람에 몸을 맡긴 채 함께 가면 된다. 이렇게 살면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아마 주어진 일만 하면서 그럭저럭 살아가게 된다. 배는 사방으로 나갈 수 있지만 바람과 같은 방향으로 갈 때 움직이는 속도가 가장 느리다. 그것은 돛이 낙하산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즉 배는 뒤에서 부는 바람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나아갈 수가 없다는 뜻이다. 민들레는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씨앗을 실어 퍼뜨리지만 큰 충격을 만들지는 않는다. 하지만 배는 다르다. 배는 바람을 가르는데 최적화되어 있다. 배가 가장 빠른 속도로 항해할 수 있는 방법은 바람의 수직 방향이나 심지어 맞서는 방향으로 나갈 때다. 작품을 만들 때 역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일하면서 나아갈 방향과 함께 스킬을 찾는 것이다. 점점 능숙하게 일할 수 있도록 이끄는 과정을 믿고 나아가면 된다. 우리는 변화를 추구할 때 세상을 바꿀 수가 있다. 그것은 쉬워서가 아니라 중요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프랙티스의 전부다. 예술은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는다. 변화를 만들고 그 변화는 긴장을 불러일으킨다. 배움도 마찬가지다. 진정한 배움, 교육과는 반대이다. 긴장과 불편, 스킬을 익힌 동안에 계속 느껴지는 무능한 기분을 감수하는 자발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프랙티스를 만들려면 당신을 이끌고 유하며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일시적인 불편함을 줘야 할 뿐 아니라 당신 자신도 잘 알지 못하는 영역에 들어가서 느끼는 거북함을 감내해야 된다. 예술가는 적극적으로 관객에게 불편함을 유도한다. 이 기분은 사람들의 주의를 끌고 긴장을 늦출 수 없게 하며 호기심을 자아낸다. 변화가 일어나기 전까지 누군가 별, 불편을 느낀다. 이 감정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환대하는 새로운 방법. Hospitality. 예. 사람들을 새로운 곳, 호텔이 여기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로 이끌어 변화하도록 돕는 일 역시 당신을 괴롭게 할 수가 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그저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묻고 답한다면 더 쉽고 편하게 느껴질 것이다. 그러나 오직 편안함만 주는 건 예술가와 리더가 할 일이 아니다. 여행도 이거 느끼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불편해지려고. 그렇게 된다면 결국 사람들에게 미친 영향력을 주고 그건 사람들을 친절하게 대하는 게 아닌 셈이 된다. 프랙티스는 자신이 하는 일에 공감하며 변화를 위한 여정에 있다는 걸 깨닫는 것이다.
이것은 사람들, 관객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이다. 그런 불편함은 언제든 만들어도 좋다. 고유함에 대해서. 문제 속에 답이 있다. 해결책이 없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그건 그저 상황일 뿐이다. 우린 종종 생각지 못한 데서 대안, 대안에서 답을 발견하곤 하는데 분명한 출처를 가진 것이 있었다면 이미 문제는 해결되었을 것이다. 그보다 불가능해 보이던 접근법. 다양성에서 오는 이상한 조합으로 다가갔을 때 종종 길이 열리곤 한다. 다양성에서는 인종적 특성이나 물리적인 능력이 포함된다. 그뿐만 아니라 색다른 접근법과 경험상의 차이도 여기에 포함된다. 이상하게 보이는 사람들이 모이면 새로운 일이 많아진, 벌어진다. 작가 스콧 페이지가 이야기한 것처럼 체제가 복잡해질수록 다양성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이점을 가져온다. 누구나 각자 방식의 고유한 특징이 있다. 고유하다는 건 선택이다. 일에 나만의 경험과 관점을 반영할 기회이다. 우리는 오랫동안 나만의 목소리를 감추거나 갇히지 않은 척 하도록 훈련받았다. 우리를 둘러싼 체계가 그렇게 하도록 떠밀었기 때문이다. 이런 압력이 너무 거세기 때문에 남다르다는 소리를 듣는 건 부끄럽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다. 특유의 무언가를 가졌다는 의미인데 말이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필요한 건 바로 그 고유함이다. 줄리아 로버츠 감기에 걸렸다면. 당신이 넷플릭스에 방영 예정인 새로운 시리즈의 책임 프로듀서다. 그런데 출연하기로 한 스타 배우가 건강상의 이유로 촬영 스케줄을 맞출 수 없게 됐다 통보했다. 작품은 기억을 추구하는 변호사와 한부모 가정에 대한 이야기로 아주 좋은 역할이다. 지금 주인공으로 낙점한 배우가 출연을 못해 당신이 공격을 찍고 대신할 배우를 찾아야 했다. 제작진에서는 하루 안에 문제를 해결하라고 말했다. 제작사에서 원하는 배우 조건으로 아카데미상 후보에 오른 적이 있거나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했거나 박스오피스 기준으로 사십억 달러 이상의 흥행작에 출연한 경험이 있을 것 등이었다. 서둘러 후보 목록을 작성해본다. 연락해볼 만한 스타 배우 다섯에서 여섯 명을 추리면 누가 있을까? 이런 문제를 마주하면 대부분 사람은 스칼렛 요한슨이나 기네스 펠트로 같은 배우는 추천하지 않을 것이다. 두 배우 모두 제작사의 요구 조건에 걸맞도록 말이다. 왜냐하면 이 배우들은 특이함과 고유함을 피하려는 우리의 본능에 맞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일반적인 것을 기본으로 삼으라는 압력을 받는다. 그렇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닌데 말이다. 심지어 그게 공평하지 않을 때도 그렇게 한다. 지배적인 기준에 맞추려는 본능 때문에 우리는 남들 눈에 띄기보다는 체제를 맞춰 살아가려고 한다. 이것, 이것은 남들과 달라진다는 것에 대한 공포를 증폭시키고 종국에는 우리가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부분까지 줄어들게 된다.